이거 보여주시면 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엠씨티비 엠씨혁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자친구한테 짭촌쿠 먹여보기입니다. 저희 짭초쿠 재료를 한번 찾아봤고요. 뭐 보니까 초코하임, 화이트하임으로 짭초쿠 만들어서 여자친구한테 먹이는 컨텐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재료 사러 홍대 쪽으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서 보시죠. 출발!
사용 제한 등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This stop is Hongik University, Subway Line two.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많이 추워요. 영하 십몇 도인 것 같은데 일단 가보시죠. 이름은 비엔씨 마켓이고요. 성수, 홍대, 그리고 고터점까지 서울에 세 개 지점 있습니다. 이런 식료품 종합 매장으로 보시면 되고, 보시면 쭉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예? 네, 구매 완료했습니다. 중고 관련은 다 소진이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검색을 해서 찾아본 게 아몬드 페이스트에 녹차가루를 추가해서 색깔만 만든 뒤에 안에는 초코하임, 화이트하임 똑같이 넣고 마시멜로만 사서 지금 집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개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구십 원 나왔습니다. 네, 비쌉니다. 가보겠습니다. 밥부터 먹읍시다. 순댓국 먹고 신나서 뛰어온다고 좀 숨이 차는데 어쨌든 재료 사왔습니다. 재료는 위에 가서 깔아놓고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들어가서 두쫀쿠를 드디어 만들어 봅시다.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수셰프, 메인 셰프고 여기 수셰프입니다. 예, 장갑 일단 껴줍니다. 위생은 중요하니까. 자, 준비됐고 손가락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거 만들어서 여자친구 먹일 생각하니까 벌써 설레네요.
근데 어차피 그 스패츌러로 하면서 어느 정도 부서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게는 안 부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 정도만. 어, 아니네, 좀 조수.
하이.
사랑시 고백도 행복도.
행복도.
아, 순댓국 먹어서 잠이 살짝 옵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 이 정도만 할까? 조금 더 해야겠죠. 해봐야 알지. 처음 해보니까. 그지?
그러니까. 하면 누구보다 잘할 것 같아.
아, 그리고 여기 어디냐면, 여기 어딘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 영상 보고 오시면은 이해되실 겁니다. 큰 볼 하나만 들고 와주세요.
없어요.
아니, 그 여기다 바로 뿌릴 순 없잖아.
뭐 하게요?
그래도 그 스프레드 색깔을 만들고 하고 싶은데.
백 그램을 쓰더라고? 탁구공 크기 일곱 개를 만들려면?
어, 페이스트를?
어.
팔백 그램인데?
그니까. 코코아 가루 지금 팔십 그램 있잖아.
어.
육 그램 쓰더라고. <laughs> 탁구공 크기 여섯 개, 일곱 개.
탁구공 크기 여섯 개. 그 우리 가게 차리는 건가?
어, <laughs> 그런 거.
쓰레기통!
하이.
자, 초코하임 손질 끝났고요. 네, 조수.
하이.
그 다음 아몬드 페이스트 백 그램
한 이백 그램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사분의 일 정도 감으로 때려 먹-, 넣어먹겠습니다. 이십 그램, 삼십 그램, 사십 그램. 음, 회오리 감자, 회오리, 회오리. 오! 회오리, 회오리. 아, 일단 이 정도면 섞어볼까? 녹차 페이스트, 가루 녹차, green tea powder. 사실 색깔이 생명이거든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색깔만 이렇게 단면만 잘랐을 때 예쁘게 나와도. 요거 insert 좀 떠주세요. 녹차 파우더 섞은 거를 섞습니다. 훨씬 더 부어야 되나? 색깔이 바뀌긴 해? 좀 더 부어줍니다. 이게 이 색깔이 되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광고하자면 우리는 맛만 나면 됩니다. 맛만, 색깔과 맛. 왜냐면 제 여자친구는 두쫀쿠를 한 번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그냥 맛있으면 돼요.
손가락에 네, 맛을 한번 봐보세요.
색깔은 이 정도 맛. 간 볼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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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비슷 달던데 냄새가. 무강이, 무가당이라서 그런가? 설탕 추가하겠습니다. 아, 근데 감으로 때려 넣을게. 아, 너무 적게 넣었다. 좀 더 넣을게. 자, 이제 저희가 섞은 거를 넣겠습니다. 넣고 섞겠습니다.
다 넣어? 일단?
음.
초코하임이 좀 많지. 어, 소리 소리 소리. 에이에스엠알 들리십니까? 저희가 듣던 그런 소리 아닙니까? 오, 좋은데? 느낌 있죠, 여러분?
<laughs> 더럽대.
예. 죽여. 그놈의 두쫀쿠가 뭐길래. 두쫀쿠 미워. 그림 나오는데?
그래, 그래.
조금 더 넣을까? 아니면 이 정도 할까?
아니면 한해 뭐, 어.
먹어봐. 아, 니가 먹어봐. <laughs> 나는 좀 먹기 싫은데. 자, 이제 속 만들기는 다 끝났고요. 손으로 뭉치는 작업 다시 해보겠습니다. 뭉쳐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마시멜로로 녹이겠습니다. 자, 뭉쳐보겠습니다. 아, 이게 돼... 장갑이 미치겠네. 오, 시원. 되게 느낌 이상한데. 아, 어지럽다 뭔가. 여러분 약간 토할 것 같아요.
좀 멀미 나는 <laughs> 맛이야.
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냉동고에 넣어 놓겠습니다. 음. 지금 버터 하나 꺼낼게요.
네.
이제는 바로 그거 할 거예요. 마시멜로 녹여보겠습니다. 저희는 비비큐 마시멜로 샀고요. 약불로 해야 된다고, 오랜 시간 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Smells like butter, I'm baking up baking butter. 후. 자, 코코아 파우더 넣어줘서 완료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잠시 식히고 반죽 만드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손에 기름을 발라줍니다. 안 식노? 아, 참아주네. 아직 아직 더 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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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 떼지잖아요.
살려줘.
아니, 아!
살려줘.
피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게? <laughs> 이런 게 핑거푸드 아닙니까 여러분? 제 첫 작품. 아, 너무 적게 땄다. 미치겠네. 자, 두 번째 거 좀 더 나아졌죠?
사람이 발전만 하면 돼, 발전만.
딤섬 만들 실시. 딤섬의 여왕 정지선. 빙의 let's go. <coughs> 아, 일단 일 차 완성본 보여드리면은 모형 만들기는 다 됐고요. 파우더 묻히기 시작하겠습니다. 어머, 느낌 나는 거 봐라. 첫 번째 거 대왕 가겠습니다.
지금 얼마치야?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구천 원, 사만 오천 원 벌써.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저희가 이거 조회수 잘 나오면은 진짜 실제 두쫀쿠 웨이팅해서 먹으러 갈게요.
탄광 갔다 오셨, 탄광 갔다 오셨나요?
좀 이쁘게 나온 것들, 조금 이상하게 나온 것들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쏟아내는 듯한 그 간장게장처럼 쫙 이런 느낌.
두쫀쿠 완성! 제가 간, 간 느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조금 텁텁하긴 해. 소감을 말해주세요. 드시고.
음,
맛있다니까.
음, 단데?
그래. 둘. 그래, 맛있다니까.
진짜.
여러분들, 여자친구가 먹어보더니 엄청 맛있대요. 성공했습니다. 기대 이상입니까?
음, 음, 기대 이상이야.
아닙니까? 기대 이상이에요? 아니에요? 그죠? 짭종쿠 만들어서 여자친구 먹여보기 네, 성공했습니다. 일단 여자친구한테 많이 준다고 저는 거의 못 먹었고요. 어, 저희 거-, 거의 못 먹고 그냥 이 정도만, 아까 만든 거 이 정도만 조금 먹었습니다. 맛은 있네요. 정말 괜찮게 맛있었고, 어, 다들 궁금하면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한 조각씩 나눠줄 수도 있고, 근데 많이 먹을 수 있는 맛 같진 않아요. 저는 하나 정도밖에 안 먹었는데, 음, 일단 그렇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이바이.